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만겁에 무너지지 않고 만나기 어려운 정토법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만겁 동안에 무너지지 않고 만나기 어려운 정토법문, 이런 제목입니다. 이 내용은 왕희류 거사님이 지으신 용서정토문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왕희류 거사님께서 지으신 용서정토문. 왕희류 거사님의 용서정토문 말씀에 이 정토법문을 수지하는데 구품이 있어, 이 정토염불법문을 수지하는데, 즉 닦아 지니는 데 있어서 9개의 품이 있다. 구품이 있어 사람마다 수행할 수 있으니 비록 죄악을 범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부처님께서는 버리지 않으신다 하였습니다. 한마음을 돌이켜 선으로 행하면, 착한 행으로 행하면 선하게 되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10년 법문은 10번 염불하는 이 법문은 사람들이 모두 함께 수행할 수 있으니, 만약에 비유하자면 오랫동안 어두웠던 방이라 하더라도 등불이 한번 비치면 밝아지는 것과 같다. 오랜 세월 동안 캄캄했던 방이라 하더라도 밝은 빛을 비추면 순식간에 밝아지는 것과 같다. 따라서 소와 말을 잡는 백정이라 하더라도 칼을 내려놓는다면 또한 수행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어렵지 않고 세속의 일을 방해하지도 않는다. 이 염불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세속에 자신이 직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도 방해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나봉선사께서 하신 말씀처럼 노는 입에 염불한다 하듯이 농부가 농사를 지으면서 염불할 수 있고 길쌈을 짜는 그런 여인이 길쌈을 하면서도 염불할 수 있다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관직에 있는 사람이면 업무를 보는데 방해됨이 없고 선비가 또 독서하고 수행하는데 방해됨이 없으며 상인이 물건을 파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또 농부가 씨 뿌리고 밭 가는데 방해가 되지 않으며 공문에 있어서는 사물을 처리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고 승려들에게는 좌선하거나 독송하는 데 있어 방해되지 않아서 일체의 모든 일을 하며 서로 방해되지 않는다. 자신이 하는 일에 전혀 방해되지 않게 염불 수행도 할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수지 공부가 이 염불 법문을 지니고 하는 공부가 아침에 차 한잔 마시는 짧은 시간에도 나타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는 만만급에 무너지지 않는 자산이 되는데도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닦지 않는가 하고 왕희류 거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물건을 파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그 사람이 일전으로, 그 적금전의 일전으로 이전의 이자를 얻으면 반드시 기뻐하면서 이자를 많이 얻었다고 생각한다 했습니다. 또 길을 가는 사람이 하루에 이틀 일정의 거리를 가면 또한 기뻐하면서 간 거리가 많다고 여긴다. 이는 외물에서, 즉 바깥 물건에서 조금 얻고 기뻐하는 것이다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전의 돈으로 일전의 가치의 물건을 얻으면 반드시 근심하면서 본전을 잃었다고 생각하고, 또 이틀에 하루 일정의 거리를 가면 또한 근심하면서 하루를 허비했다고 생각한다 했습니다. 이는 외물을, 즉 바깥 물건을 조금 잃고 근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 몸에 주어진 세월은 유한한데 잘못된 일에 골몰하면서 큰 것을 잃어버리는데도 근심하지 않으며 정토의 인연을 만나기 어려운데 지금 다행스럽게 만나서 얻는 것이 큰데도 기뻐하지 않는가? 우리가 다급생에 정토 염불법문을 만나기 참으로 어려운데 금생의 사람마다 다행스럽게도 이 염불법문을 만나는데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이는 다만 조그만 득실을 보고서 기뻐하고 근심할 줄은 알면서도 득실이 큰 것에 이르러서는 알지는 못하는 것이 되는 것이니 깊이 생각하지 않음이 어찌 그리 심한가 하였습니다. 더구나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힘을 매우 적게 쓰면서 그 효험과 공덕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무엇 때문에 이 정토 염불법문을 닦지 않는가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치가 이와 같은데도 수행하지 않으니 가히 애통하고 애석하기가 거지없다 하고 왕일유 거사님께서는 용서정토문에 이 정토 염불법문의 소중함 그리고 불가사의하고 뛰어남, 금생에 염불법문을 만났을 때 자기의 직업을 다 수행하면서도 염불 수행도 겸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